애청자 여러분, 오늘은 스가랴서 강해 12번째 시간입니다. 스가랴 3장 5절 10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내가 말하기를 그들을 시켜 그의 머리 위에 아름다운 관을 씌우게 하소서 하였더니 그들이 아름다운 관을 그의 머리 위에 씌우고 그에게 옷을 입히더라. 그리고 주의 천사는 곁에 섰더라. 그때 주의 천사가 여호수아에게 확언하여 말하기를 만군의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만일 네가 내 길에서 행하고 네가 내 분부를 지키면 내가 내 집을 심판도 하고 내 뜰들을 지키기도 하리라. 또 내가 곁에 서 있는 이 자들 가운데 거닐 자리들을 주리라. 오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너와 네 앞에 앉은 네 동료들은 이제 들으라. 이는 그들이 기이 여김을 받는 자들임이라. 보라, 내가 내 종 가지를 낼 것이라. 내가 여호수아 앞에 놓인 돌을 보라. 한 돌 위에 일곱 눈이 있으리라. 보라, 내가 거기에 새길 것을 새기리라. 만군의 주가 말하노라. 또 내가 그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거하리라. 만군의 주가 말하노니 그날에 너희는 각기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로 자기 이웃을 부르리라 하더라. 아멘. 할렐루야. 전국에서 해외에서 이 방송을 구독해 주시는 애청자 여러분, 오늘도 주님의 은혜의 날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스가랴서를 중심에서 말씀을 선포할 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성령님의 도우심이 함께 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즉 스가랴서 3장을 중심으로 주제가 한 돌 위에 일곱 눈의 환상에 대해서 말씀을 상고하면서 부제로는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로 자기 이웃을 부르리라에 대해서 말씀을 선포하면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아멘. 자, 지난 시간 말씀드리면서 그 말미에 사탄은 여호수아를 정죄하고 고소를 했지만 하나님은 사탄을 책망하고 더러워진 여호수아의 옷을 벗기고 새 옷을 입혀주셨다 이 말이죠. 갈아입혀줬습니다. 어떤 설교자는 운명을 바꾸셨다고 설교를 합니다. 아닙니다. 우리 기독인들은 누구든지 운명이란 말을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운명이 아니라 신분입니다. 신분. 하나님은 신분을 바꿔주신 거예요. 거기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의 옷을 벗기게 하고 새 옷을 바꿔 입혔다고 하는 것은 오늘 우리의 죄를 벗겨주시는 것은 각자에게 회개의 영을 부어주셔서 우리의 모든 허물을 벗겨주셨다는 말씀이죠. 이 더러운 옷을 벗겨주셨다고 하는 것은 회개를 가리킵니다. 회개하고, 그렇게 회개하고 나니까 우리 하나님은 깨끗한 새 옷으로 갈아입혀 주셨다는 말씀이죠. 할렐루야. 다시 본문 스가랴서 3장 4절, 3장 4절 5절 가서 보면은 주께서 자기 앞에 서 있는 자들에게 대답하여 일러 말씀하시기를 그에게서 더러운 옷들을 벗기라 하시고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보라, 내가 네게서 네 죄악을 제하였으니 내가 옷을 바꿔 너를 입히리라 하시기에 내가 말하기를 그들을 시켜 그의 머리 위에 아름다운 관을 씌우게 하소서 하였더니 그들이 아름다운 관을 그의 머리 위에 씌우고 그에게 옷을 입히더라. 그리고 주의 천사는 곁에 섰더라 그랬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자기 앞에 서 있는 자들에게 대답하여 일러 말씀하시기를 그에게서 더러운 옷들을 벗기라고 하시고 내가 네게서 네 죄악을 제하였으니 내가 옷을 바꿔 너를 입히리라 하시기에 내가 말하기를 그들을 시켜 그의 머리 위에 아름다운 관을 씌우게 하소서 하였더니 그들이 아름다운 관을 그의 머리 위에 씌우고 그에게 옷을 입히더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주의 천사는 곁에 섰더라 그랬죠. 주의 천사가 곁에 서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가 입고 있던 더러운 옷을 벗기게 하고 새 옷을 갈아 입힌 다음 아름다운 관을 머리에 씌웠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한마디로 하나님의 왕자와 공주로 입양해 주셨다고 하는 것을 가리킵니다. 한마디로 여호수아를 통하여 우리에게 보여주셨듯이 회개하고 돌아온 우리를 새 옷으로 갈아입혀 주셨으며 하나님의 자녀로 입양해 주신 것입니다. 너무도 크고 놀라운 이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믿음으로 의로워진 우리를 너무도 사랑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 이스라엘의 회개를 기다리지 않으시고 그들로 하여금 회개하도록 인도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의로 말미암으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만 가능한 거죠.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예, 청자 여러분, 구원은 아무런 대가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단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고백이 있을 뿐입니다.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하지만 태어난 생명체는 자라나야 합니다. 즉 성장해야 합니다. 신앙인이 성장하기 위해서는 훈련의 과정이 필요하고 행위도 필요한 겁니다. 주의를 요하는 것은 이에 대해 구분이 명확하지 못한다면 이단이 근절되지 않습니다. 설교자가 출생과 성장에 대한 구분이 없이 본문 6절 이하의 설교를 한다면 10중 8구 평신도들에게는 영적인 혼란이 발생할 우려도 배제할 수 없다 이 말이죠. 즉 구원을 전제로 하는 행위 요구인지 아니면 태어난 생명의 성장을 위한 행위 요구인지 훈련과 연단을 가리킵니다. 이것은 이에 대하여 설교자는 사전에 분명히 밝혀둬야 합니다. 분명히 갈라디아서를 비롯해 바울 서신을 보면 오직 은혜로 구원받는다고 했는데 여기에 무슨 행위가 요구되느냐며 항의를 한다면 어떻게 할 것인가? 목회자가 여기서 당혹하면 안 됩니다. 이 문제는 출생과 성장에 대한 구분이 전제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을 주장하는 자들은 자칫 잘못하면 무율법의 주의의 모순에 빠지게 됩니다. 무율법주의.
그렇다고 해서 진리를 알고 나면 문제될 게 전혀 없습니다. 구원은 오직 은혜로, 성장은 행위 훈련으로, 이것이 공식이에요. 다시 말씀드리면 진리를 알고 나면 문제될 게 전혀 없다 말이에요. 구원은 오직 은혜로, 성장은 행위 훈련으로, 이것이 공식이다 그런 얘기예요. 생명은 자라나야 합니다. 자라지 않는 것은 생명이라 말할 수가 없습니다. 사람이든 식물이든 짐승이건 생명이 없으면 자라지를 못합니다. 특히 우리 기독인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처럼 신앙이 성장해야 합니다. 현재 우리 한국교회 성도들은 신앙이 지금 멈춰져 있잖아요. 자라지를 못하고 있잖아요. 아직도 코로나19의 후유증이 그들 가슴속에 깊이 박혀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현재 기성교인이든 초신자이든지 성장하지를 못하는 것은 사탄 마귀의 올무에 사로잡혀 있다는 얘기입니다. 사단 마귀는 믿는 자에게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쫓아내고 나면은 다시는 들어오지를 못합니다. 그러니까 사탄 마귀는, 사탄과 마귀 귀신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제일 무서워합니다. 어린아이라고 해도 믿음이 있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쫓아내면 당장 혼비백산하여 줄행랑을 치고 맙니다. 성도들이 거듭나는 체험도 없이 안주해 있다면 사탄의 밥이죠. 밥. 그 자리에 안주하고 있으면 사탄의 밥이 되고 맙니다. 그렇게 돼요. 크리스찬이라면 자라나야 돼요. 즉 출생을 했는데 자라지 못한 아이처럼 신앙이 성장하지 못한다고 하면 이것은 바로 뭐예요? 불육부진 아이와 같습니다. 이 얼마나 비참한 일인가. 생명이 자라지를 못한다면 비참한 거지, 아니 비참한 것이 아닐 수 없습니다. 지금 우리 대한민국 교회의 성도들은 성장이 지금 멈춰 있습니다. 말씀을 먹지 못한 기갈을 지금 만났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한 영적 흉년을 맞이한 4년이 되어가고, 그래서 성도들을 다시 인큐베이터에 들어가게 해서 미숙아 상태에서 영양실조 걸린 성도들을 다시 회복시키는 긴급조치가 지금 필요한 때라는 걸 생각해야 됩니다. 영적인 상태가 성장하지 못하고 이 인큐베이터에 들어가서 미숙아 상태로 지금 머물러 있다고 하면 안 될 일이죠.
우리가 구원받았다면 그 생명이 하나님의 말씀을 얻고 신앙의 믿음이 성장되는 게 성장입니다. 정상이에요. 그리고 성장하려면 말씀을 먹고 순종하며 살아야 돼요. 그리고 성화의 과정을 거치는 것이 정상입니다. 애청자 여러분, 성숙된 신앙인으로 자라려면 젖병 물고 있으면 안 됩니다. 젖병으로는 아무리 빨아도 영양가가 없습니다. 이제부터는 단단한 음식을 먹을 수 있어야 돼요. 현재 우리 한국교회 주위에는 영적 성장을 망치게 하는 그런 사탄이 흘려놓은 불량식품들이 지금 엄청나게 많습니다. 영적 성장을 저해하는 이단들이 뿌려놓은 불량식품들이 너무도 많다 이거예요. 게다가 영적 생활에 즐거워하는 말씀 충만, 성령 충만, 찬송 충만으로 즐거워해야 하는데 육신을 즐겁게 하는 그런 요소들이 범람하고 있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어요. 성도들이 사탄의 불량식품에 신앙이 지금 마취되어 가지고 있는 줄 모르고, 그렇게 되어 있는 줄 모르고 너무도 좀 좋아하고 있습니다. 진리는 없고 사탄의 음식에 취해 있습니다. 이를 알았다면 깨달아야 하는데 말이죠. 지난 시간 보았듯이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그 천사 앞에 서 있다고 했고, 하나님께서는 자기 앞에 서 있는 자들로 하여금 여호수아가 입고 있는 더러운 옷들을, 그것들을 벗기라고 하셨으며, 주님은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보라, 내가 네게서, 즉 여호수아에게서 네 죄악을 제하였으니 내가 옷을 바꿔 너를 입히리라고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여호수아가 입은 더러운 옷은 죄악을 말합니다. 더 나아가 육체로 행하는 죄, 즉 육신의 일을 가리킵니다. 이사야 64장 6절에 그러나 우리는 다 불결한 것 같고 우리의 모든 의인은 더러운 걸레 같으며 또 우리는 다 잎사귀처럼 시들며 우리의 죄악은 바람처럼 우리를 옮겨갔나이다라고 했습니다. 걸레 같다, 걸레 같다, 더러운 걸레 같다. 로마서 13장 12절 14절까지 말씀 보면은 밤이 많이 지났고 낮이 가까워졌느니라. 그러므로 어두움의 행위를 벗어버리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흥청거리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방탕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채우기 위하여 육신을 위해 계획하지 말라라고 했습니다.
주 하나님께서는, 우리 하나님은 이 더러운 옷을 벗기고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고 지금 말씀하셨어요. 스가랴서 3장 4절에 주께서 자기 앞에 서 있는 자들에게 대답하여 일러 말씀하시기를 그에게서 더러운 옷들을 벗기라 하시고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보라, 내가 네게서 네 죄악을 제하였으니 내가 옷을 바꾸어 너를 입히리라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입어야 할 아름다운 옷은 거룩한 옷입니다. 성경에서 성도들이 입어야 할 옷에 대해서 이사야 61장 10절을 보면 구원의 의복으로 나를 입혀주셨고 의의 겉옷으로 덮어주셨다고 했습니다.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하겠으며 내 혼이 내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리니 이는 그가 구원의 의복으로 나를 입혀주셨고 그가 나를 의의 겉옷으로 덮어주시며 마치 신랑이 장식물로 자신을 꾸미는 것 같이 신부가 보석으로 자신을 단장함 같이 하셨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아멘. 이 마태복음 22장 2절로 14절까지 보면은 예복을 입어야 합니다. 빛의 갑옷을 입어야 합니다. 로마서 13장 12절 14절에도 또 그리스도로 옷 입어야 합니다. 갈라디아 3장 27절에 또 흰옷을 입어야 하는데 계시록 7장 9절의 말씀처럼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어야 합니다. 계시록 19장 7절로 8절에 두루마기를 입어야 합니다. 계시록 22장 14절에 나옵니다. 성도들이 입는 옷에 대해서 다음에 말씀을 전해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할렐루야. 옷을 풀어보면 놀라운 은혜가 임합니다. 참 많아요. 이제 스가랴서 3장 9절을 보면 내가 여호수아 앞에 놓은 돌을 보라. 한 돌 위에 일곱 눈이 있으리라. 보라, 내가 거기에 새길 것을 새기리라. 만군의 주가 말하노라. 또 내가 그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거하리라 하셨습니다. 한 돌에 일곱 눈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한 돌은 장차 재림하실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합니다. 그리고 일곱 눈은 성령을 의미합니다. 일곱 눈은 온 땅을 바라보실 것을 말씀하며 내가 거기에 한 돌에 새길 것을 새기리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곧 나타내실 모든 놀라운 일들을, 은혜들을 가리킵니다. 그러면서 만군의 주가 말하노라. 또 내가 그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거하리라. 하루에 제거하셔요. 이 말씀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단번 속죄로 인하여 하나님 백성의 죄악이 우리의 죄악이 도말될 것을 가리킵니다. 아멘, 할렐루야. 계시록 5장 6절에 보면 이에 내가 보니 보라, 보좌와 네 생물의 한가운데와 장로들의 한가운데 도살당하였던 것 같이 그런 한 어린 양이 서 있는데 일곱 뿔과 일곱 눈을 가졌더라. 그 일곱 눈은 온 땅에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고 했습니다. 스가랴 3장 10절에서 뭐라겠죠? 만군의 주가 말하노니 그날에 너희는 각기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로 자기 이웃을 부르리라 하더라. 아멘. 이 말씀의 의미가 뭐예요? 하나님 백성이 안전한 가운데 서로 교제하게 될 것을 보여주는 거죠. 교제. 앞으로 곧 재림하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택한 백성들이 하나님과 화목을 이루면서 구원받은 백성들이 화목을 이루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날에 너희는 각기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로 자기 이웃을 부르리라고 하셨습니다. 아멘. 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방송선교 후원은 주의 일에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필히 힘써줘서 눌러주시면 방송에 힘이 됩니다. 설교자에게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 다시 뵙겠습니다. 마라나타. 감사합니다.